안녕하세요. 아이고, 이번에는 소개시켜드릴 부품은 라이트입니다. 라이트인데, LED 4발 들어있고, 이 고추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살짝 이렇게 휘어져 가지고, 꼬깔콘 모양으로 되어 있고, LED가 4발 박혀 있습니다. 4발 박혀 있고, 배선은 하나, 둘, 셋, 까만색, 빨간색, 녹색 선이 되어 있고요. 길이는 1.6m입니다. 1.6m. 1.6m. 빨간색, 까만색 연결하고, 이 파란색을 스위치 쪽에다 연결하면 빵빵이도 됩니다. 빵빵이도 나오는 그런 라이트 부품입니다. 이렇게 라이트 부품이 있죠. 이렇게 전선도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요. 영상 한번 보실까요? 라이트 부품입니다. 라이트 부품. 이렇게 라이트 부품인데 뭐 크게 밝진 않아요, 중산에. 근데 수리용 부품으로 쓰는 거죠. 이게 수리용 부품으로 이렇게 쓰는 겁니다. 플러스 마이너스하고 파란색만 연결해주면 라이트는 수리가 가능해요. 컨트롤러의 기존 배선을 끊고 빨간색, 까만색하고 녹색 선을 연결하면 라이트하고 빵빵이가 작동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내려오고 36V에서 48V까지 사용 가능하고 1.6mm, 1.6cm 길이고요. 3W 사용합니다. 3W 사용하고요. 이렇게 파란색, 녹색, 빨간색, 까만색 선이 있습니다. LED 4발에다가 이렇게 된 부품입니다. 자, 리뷰 마치겠습니다.